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디에 계신 누구시죠?
춘천의 불이암 범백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운명의 상대를 만나게 되는 띠와 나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네.
운명의 상대를 만나게 되는 띠와 나이는 뭘까요?
제가 볼 때는 올해는 소띠 26살인데요. 이분은 올해 최고의 즐거운 만남이 기다리고 있는 해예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지금 만나실 수 있는 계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새길 수 있는 분이 이미 대기하고 있다는데 본인을 사랑할 수 있는 최고의 남자를 만날 수 있는 분이 계시다는데 그게 분명히 가까이에 있다는 거죠. 근데 이분을 만나려면은 어떻게 찾아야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근데 마음의 문을 열고 찾아봐야 되는데 마음의 상처가 있다든가 아니면 또 그 전에 힘들었다든가 아니면 또 어떤 남자한테 이제 힘들었던 경험이 있다든가 그러면 누군가를 만나려면 마음의 문을 못 열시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요번에는 정말 좋은 분이 가까이에 있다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그분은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바라보시다 보면 잘 찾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가까이 계신 거면은 그냥 정말 본인만 모르고 있을 가능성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리고 잘 생각해 보세요. 내 옆에서 자꾸 나한테 대시를 하는데 그냥 저 사람은 그냥 그런가 보다? 이게 아니고 나한테 관심이 있어서 뭐 커피를 한 잔 더 타준다든가 뭔가를 정리해 준다든가 이런 걸 눈치 못 채고 가시는 둔한 분이 안 계시기를. 근데 소띠분들이 약간 둔하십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소띠 여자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이렇게 주셨는데 남자분들은 딱히 뭐가 없나요?
네. 남자분들도 찾으자 하면은 있으신데요. 여자분들은 근데 좀 잘 만나셔야 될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제가 뽑은 것은 최고의 띠 여성분들을 고르게 된 거고요. 남성분들은 조금 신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여자친구 때문에 속상한 일이 생길 듯하고 그렇지 아니하면 삼각관계가 연결될 듯합니다.
네. 아, 이거는 소띠 남자분들은 들으시면은 굉장히 슬퍼하시겠는데 삼각관계는
그 수도 있긴 한데 어찌 보면 삼각관계도 능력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그것도 능력이긴 하죠. <laughs> 네. 긍정적으로 보면 능력이고 아무튼 소띠 이 여성분들이
좋다는 거죠. 네.
그렇죠. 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리고 그 인연이 주변에 있다고 하니까 이 영상 보시는 소띠 여자분들은 잘 찾아보셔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남자분들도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만약에 매끄꾸즘을 잘 하신다면 연인이 들긴 들으셨는데 조금 나이 어리신 분들이 들어오실 거라고 보이는데요. 조금 동갑이었던 남자친구분들이 동갑 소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여자분들을 많이 만나시는데 그분들 아니고 약간 조금 어린 동생들이라기보다는 어리지는 않겠죠.
네.
그래도 나이가 조금 있어도 그런 분들을 만나시면 사랑을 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진짜 내 이 여자다 그러면 삼각관계에서 빨리 둘 중에 하나는 처분하시고 한 분만 만나시는 게 현명하죠. 그게 빨리 되면 좋죠. 하나만 선택하시는 게.
마지막으로 소띠 아직 인연 없는 분들 힘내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요번 임인년에는 먼저 대시를 하셔서 열정적으로 사랑을 할 수 있게끔, 난 남자친구가 왜 없지? 내 주위에 남자가 없어. 이러지 마시고요. 내 남자는 내가 찾고, 내 사랑도 내가 쟁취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먼저 화이팅 하시고, 멋진 여성은 자기 주도가 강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